오늘이 8월 2일.
말했잖아.
<laughs> 네, 오늘 2일 장날입니다. 뭐 하세요?
고추 따요.
고추 따세요. 끊게요.
고추가 너무 커갖고요. 따기가 힘들어요. 고추가 잘 자래 탁탁 딱 짜지는데 커서 안 따져요.
따기 힘들구만. 딸랑게 진짜.
고추도 너무 커갖고 힘들어요. 힘들어.
첫 수확입니다. 첫 수확 올해. 홍고추 첫 수확.
풀은 뭘 먹고 이렇게 풀은 잘 자란 거.
이거 칼라병이란다. <laughs> 칼라병이 아니고 이거 뭐지? 단자 아니고 칼슘 부족으로 끝에가 이렇게 탔습니다.
근데 고추를 못이 요 끝에를 딱 잘라 먹어버려. 못이. 이거 못이 잘라 먹는데?
뭐가 무엇이 잘라 먹을까?
이거 불었는데 이건 거 잘라 먹는 거 있는가 봐. 이건 새가 잘라 먹나?
고라니가 잘라 먹었는가 보네.
까치가 잘라 먹는가?
고라니가 고추 먹을까?
먹을 거 없으면 먹어야 돼.
아, 지금 먹을 게 많을 건데 그래도.
고추를 몇 개를 잘라 먹었더라고. 저 까치가 먹는다고 하더라고. 저 아저씨.
아, 다 크다.
상남이 아저씨.
한 뼘이네, 한 뼘. 가위로 따야 되는가? 진짜 딱이, 와, 딱 뽀시네.
가위를 따야지. 가위 닦기 딸만하고 막 아까는 그냥 막 힘들어갖고.
뭔가. 그래도 올해는 탄저도 적게 받고,
첫 수확인데 지금 뭐야 뭘 산지가.
탄저도 거의 없었지, 이 정도면.
지금부터 하면 어떡하라고.
아니, 이렇게 올해는 탄저도 거의 없었고, 담배나방 피해도 작년에 비하면 아주 양호하고. 근데 청고병만 안 왔으면
양호. 아마 이거 짝구나 이런 것도 땄어요. 안 보여갖고.
어쩔 수 없죠, 뭐. 그거 안에서 익혀야지, 엄마가. <laughs> 엄마가 익혀.
날라가는
꼭 익히세요, 엄마. <laughs>
고추만 딸 거 아니라 풀도 매줘야 돼.
이렇게 풀도 매야 되고 할 일은 많고. 아, 원래 청고병만 안 왔으면 정말 좋았을 건데 청고병이 하고 딱 고추가 말라 죽어 버렸어.
뭔가 사람이 잘못해서 그래. 이게 두둑이 얕아와갖고.
뭐가 얕아갖고?
두둑이
두둑이 이게 얕았다고?
자기가 얕아와갖고. 고추 뿌리가 얕아와갖고. 뿌리가 깊잖아. 예.
엄마 그래도 두둑 이 정도면 큰 거요.
아, 두둑이 큰디 뿌리 있는 데가 좀 깊어. 양 옆에 올라가고.
아이가 요거 뭐 다른 데는 참말로 이거 내년에 더 크게 할라네. 에따 또
더 크게
올해도 판다고 막 뭐라 했었더만 나한테.
하지 말고, 요 두둑을 이걸 반달형으로 하라고, 오개를. 그래야지 물이 쪽 빠져갖고, 요 약 주는 걸로 깔아갖고, 내년에 봐라. 엄마가 경험을 해서 그래.
이제 두 손으로 일을 해야지 이제. 엄마 이런 거 따면 안 돼요. <laughs> 이런 거 따면 건조기에 들어갔을 때 이 부위가 색깔이 이쁘게 안 나와요.